이십일 세기 첨단 기술의 총화로 불리는 쓰리디 프린팅. 인공장기부터 핸드폰까지 그 활용 범위가 넓어 관련 직종에 대한 인기도 나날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우리 대학 아이디어 팩토리에서 교직원과 동문 자녀를 대상으로 청소년 진로 탐색 쓰리디 프린팅 활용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우리 대학 글로벌기업가센터 주최 아래 운영된 이번 행사는 한양종합기술연구원 아이디어 팩토리에서 진행됐습니다. 두 번에 걸쳐 모집된 이번 교육은 일 차시는 이십일 일부터 이 일간, 이 차시는 이십팔 일부터 이 일간 운영됐습니다. 교육 첫째 날은 기본적인 쓰리디 프린팅 원리를 이해하고 라이노 프로그램을 활용해 쓰리디 입체 모델링을 실습했습니다. 둘째 날은 첫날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실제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해 자신이 설계한 모형을 직접 출력해보기도 했습니다.
그 이번 교육으로 그 학생들이 어, 진로를 탐색하고 아이씨티에 대한 기본 개념을 익히고 쓰리디 프린트를 활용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참가자들은 단순히 관련 내용에 대한 강의만을 듣는 것이 아니라 직접 모델링에 참여해보고 쓰리디 프린터 활용 과정을 통해 관련 기술에 대한 이해와 흥미까지 높일 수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총 사십여 명의 참가비 수익금 전액을 동문 스타트업 인큐베이팅에 기부해 더욱 뜻깊었습니다. 대한민국 발전의 역사엔 항상 우리 대학이 함께했습니다. 앞으로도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활용한 대한민국의 발전에 hanyang이 앞장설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채널H 손진실이었습니다.